내가 이제 수습 감액을 적용받을 근로자가 아닌데 난 단순 노무 업무 종사자인데 감액을 받았다. 노동청에 신고하시면 됩니다.
혹은 일 년 이상 근로계약을 체결하지 않았는데 감액을 받았다. 그래도 노동청에 네, 가시면 됩니다.
아, 이런 케이스가 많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종로노무사티비에서 이 대표를 맡고 있는 이주영 노무사.
김유경 노무사입니다.
네, 오늘은 노동법에서 나오는 개념 중에 하나인 수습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회사에서 근로자를 채용할 때 처음에 서로 알아보는 기간, 아, 너랑 나랑 서로 알아보는 기간을 두자, 이게 바로 수습인데요. 어, 인턴이라는 단어도 좀 많이 쓰죠. 수습하고 인턴의 차이점이 뭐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법적인 용어는 수습이에요. 인턴이란 단어는 없습니다, 노동법에. 인턴 같은 경우는 공공기관에서 많이 쓰는 단어예요. 체험형 인턴이 있고 채용 전제형 인턴에서 뽑습니다. 체험형 인턴 같은 경우는 일정 기간 동안 일을 좀 배워볼 수 있는 경험을 주는 그런 계약이고요. 채용이 전제가 되어 있지 않아요. 채용 전제형 인턴이 있더라고요. 그거는 입사하고 나서 이 인턴 기간 동안에 평가를 거쳐서 정직원으로 채용하겠다, 괜찮다 그러면 채용이 되는 거고, 안 괜찮다 그러면 이제 돌아가시는 거고.
그게 시용이죠.
맞습니다. 그것이 바로 시용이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어, 노무사들은 시용이라는 단어를 알아요. 시험 삼아서 사용해본다. 오늘은 우리가 시용이 아니라 수습이죠.
네.
그래서 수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습이란 무엇인가요? 수습의 개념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수습이란 확정적으로 근로계약을 체결한 후 사업장 내에서 근로자의 작업 능력이나 업무 역량을 길러주기 위해서 교육훈련을 실시하는 것을 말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수습과 시용의 차이 뭐가 있을까요? 그게 좀 헷갈리네. 나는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어, 수습은 확정적으로 근로계약이 형성이 됐다는 것, 체결이 됐다는 것, 그리고 시용은 아직 확정은 안 됐는데 그 기간 중에 업무 성과를 평가를 해서 확정 여부를 결정 지을 거라는 것, 그게 가장 큰 차이입니다.
그렇죠. 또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수습 기간을 어느 정도로 둬야 되는, 또는 수습 기간 동안에는 감액 적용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질문들이 굉장히 많아요. 수습 기간은 대체적으로 삼 개월, 일반적으로 삼 개월을 둡니다. 뭐 일 개월 두는 경우도 있고 뭐 이렇지만 대체적으로 삼 개월을 두지만 너무 길게 하는 경우 있어요.
네.
막 육 개월, 일 년 수습이다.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나요?
네, 근로기준법에는 수습기간의 길이를 정하고 있지는 않은데 수습기간의 길이는 당해 직무의 성질을 감안하여 사회통념상 지나치게 길지 않아야 한다는 게 행정해석의 입장입니다.
대체적으로 한 육 개월 넘어가면 길다라고 봤는데 삼 개월이 대부분이고요. 칠 개월, 팔 개월 그러면 그거는 좀 과하다, 너무하다. 이 년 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회계사 이 년이잖아요.
회계사가 수습 이 년이에요? 너무한 거 아니야? 그거는 이제 전문 자격사들은 별도의 다들 수습 기간들이 있습니다. 법에 정해놓은 수습 기간을 말하는 거고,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일반 사기업이나 공기업 같은 데 쓰는 근로기준법상 수습 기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예외예요.
네.
다음은 수습기간 감액 적용입니다. 수습기간 동안에 월급을 적게 줄 수 있어요. 회사에서. 왜냐면 배우는 기간이니까 일부 조금 이렇게 감액을 해주는데 과연 어디까지 허용이 될까요?
네, 수습기간 감액 적용의 경우에는 최저임금법 제오 조에 나와 있는데 자세한 내용은 아래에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저임금법 제오 조에는 수습에 관한 조항이 나와 있어요. 뭐 얼마 이상을 줘라. 요약하자면은 일 년 이상의 계약 기간을 정하고, 그러니까 정규직 또는 뭐 일 년 이상, 이 년, 삼 년 계약직 근로자 등에 한한 거고, 삼 개월 이내의 수습기간. 수습을 육 개월로 뒀다. 그러면은 사 개월 차, 오 개월 차, 육 개월 차에는 감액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감액 적용할 수 있는 기간을 삼 개월로 최저임금법에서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삼 개월밖에 감액을 못한다 라는 거죠. 수습이 아무리 길어도 감액, 월급을 줄여서 줄 수 있는 거는 최초 입사부터 삼 개월 기간밖에 안 되는 겁니다. 최저임금법 제오 조 보면은 수습 감액이 불가능한 자에 대해서 적용해 놓고 있죠.
단순 노무 업무로 고용노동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한 자는 최저임금 감액 적용이 불가능합니다.
단순 노무 업무만 하는 사람들은 수습 기간 동안에도 감액을 할 수 없도록 만들어 놨는데요. 왜냐하면 이게 악용이 너무 많이 되고 있어요. 이거 최저임금도 안 주려고 하는 사업주분들 많이 있죠. 그렇게 악의적으로 사용되는 걸 막기 위해서 아무리 감액을 해도 최저임금의 구십 퍼센트 밑으로는 주지 마, 주면 안 된다 라고 최저임금법에서 정해놓고 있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단순 노무 업무입니다. 과연 그럼 단순 노무 업무가 무엇일까요?
네. 단순 노무 업무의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로 수공구를 사용하여 단순하고 일상적인 일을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상당한 육체적 노력이 요구되는 업무, 거의 제한된 창의와 판단을 요구하는 업무, 그 다음에 특별한 숙련이 불필요한 업무입니다.
음.
특별한 숙련이 불필요한지를 판단할 때는, 어, 이 직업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교육 훈련이 얼마나 필요한지, 그러니까 몇 시간 혹은 몇십 분 만의 훈련으로도 그 업무 수행이 가능한 경우에는 특별한 훈련, 숙련이 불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설명하면 그거네. 수습이라는 게 작업 능력을 테스트해보고 알려주는, 왜냐면 가, 일 가르쳐줘야 되잖아요.
네.
근데 일을 가르쳐주는 시간이 삼 개월은 걸린다 이거지. 근데 일을 가르칠 필요가 없는 일인 거야. 그런 업무에서는 수습 감액하지 말라는 거지.
사실상 그게 최저임금 지급 의무를 면탈하는 수단으로 악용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업무 같은 거, 설거지 같은 거 뭐 조금만 가르쳐주면 할 수 있잖아요. 뭐 석 달 동안이나 가르쳐줄 필요 없잖아. 네, 단순 노무 업무 종사자란 뭐 어떤 것들이 있나 라는 게 이게 노동법에 있는 게 아니고 저기 통계청에 가면 있어요. 한국 표준 직업 분류에 단순 노무 종사자에 관련된 표가 나와 있는데 뭐가 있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어, 보시는 분들이 제일 관심을 가질 만한 것들로 추려보았습니다.
음.
우선, 어, 운송 관련 단순 노무직입니다. 이거는 하역 및 적재 단순 종사자와 배달원, 배달원은 택배원, 음식 배달원, 우편지 배달원, 기타 배달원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배달원이 있었고 청소 및 경비 관련 단순 노무 종사자가 있고요. 환경미화원, 뭐 쉽게 이해할 수 있죠. 그리고 제조 관련 단순 노무직도 있네요. 관-, 간단하게 포장하는 직군, 수작업 포장원, 네, 그런 게 있고요.
네.
또
그 다음에 가사 음식 및 판매 관련 단순 노무직도 있습니다.
음, 이건 좀 이해가 되지 않네요.
왜요?
육아 도우미가 왜 단순 노무입니까? 육아가 얼마나 힘든데.
아.
애 키워본 사람은 알아요.
그러니까 키워본 분들을 이제 일을 시킬 거니까 훈련이 필요하지 않아서?
그렇죠? 가정부, 아! 그렇게 이해할 수, 훈련이 필요하지 않다.
훈련이 필요해요.
가정부, 또 보육 도우미, 그 입주 도우미, 입주 도우미라고 하나?
베이비시터, 예, 입주도.
베이비시터.
네.
이미 훈련이 돼 있으니까 더 훈련이 필요하지 않다. 그리고 판매 관련 단순 종사자가 있는데 주유원, 우리 기름 넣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단순 노무다라고 되어 있고, 상점 판매 보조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뭐죠? 상점 판매 보조원이?
그냥 이제 뭐 물건 판매하는 곳에서 직접 고객을 응대해서 그 물건을 판매해야 돼. 영업 사원보다는 그거를 조력하는 사람 아닐까요?
음,
저 판매 업무 해봤는데 뭐 진열하는 거, 포장하는 거, 택 다는 거 이런 거 해봤어요.
어떤 일을 해봤습니까? 네, 별도의 교육이 필요 없었습니까?
아니요, 교육 엄청 필요했어요.
이게 왜 단순 노무 종사자지?
<laughs>
좀 이해가 되질 않아요. 많은 노하우가 필요하죠. 고객을 응대하려면. 어쨌든 이런 분들은 단순 노무 종사자에 해당하기 때문에 수습 감액이 안 된다.
네, 네.
맞죠? 주방장과 주방 보조와 설거지 담당 뭐 이렇게 있는데, 예를 들면 셰프는 수습 기간 동안 감액이 가능해요. 주방장, 뭐 부주방장. 그런데 주방 보조, 이거 칼 써는, 그러니까 막 양파만 하루 종일 다듬고 설거지만 계속 하시는 분, 그런 분들은 단순 노무로 보기 때문에 감액을 하면 안 된다.
네. 그래서 한, 어, 극단적으로 이야기하면 한 세 달 정도 보조원이 셰프보다 임금을 더 많이 받을 수도 있다, 이론적으로는.
아, 그렇군요.
네.
그럼 난 셰프보다는 주방 보조로 할래. 근데 셰프 하는 게 낫나? 예, 셰프! 해야지. 봉골레, 봉. <laughs> 죄송합니다. 농림, 어, 기타 서비스 관련 단순 노무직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보면 여기에도 있네요. 구두미화원, 세탁원, 농장, 가축농장, 작물농장, 정원관리자가 단순 노무에 들어간다고 되어 있는데, 이게 누가 만든 건지 모르겠어요. 이게 왜 단순해? 돼지랑 소 관리하는 거 얼마나 힘들고 막 일이 얼마나 많은데 그게 어떻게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만, 통계표는 그렇게 되어 있다. 그래서 이분들은 감액을 하면 안 된다! 가 오늘의 결론입니다. 수습기간 최저금, 그, 최저임금 감액 적용 제도가 합당한가?
합당하다고 생각하세요?
아, 그러니까 수습이 어떻게 되냐면, 실은 이게 최저임금의 구십 퍼센트까지는 감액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만약에 월급이 삼백이야. 그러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감액이 가능해요. 삼 개월 동안 삼십 퍼센트 감액한다. 그러면 과하잖아. 하더라도 나는 십 퍼센트 정도 감액?
아, 그러니까 최저임금을 기준으로 십 퍼센트 감액이 아니라 그 사람이 받아야 될 임금의 십 퍼센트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지.
저는 그 기간이 너무 길다고 생각을 해요. 삼 개월이면 일 년에 이십오 퍼센트인데 너무 길지 않나.
삼 개월이.
그래서 저는 한 달로 줄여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나는 이게 최저임금법에 이거를 규율하는 건 조금 그렇고 근로기준법에서 규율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최저임금 미, 미치가 아니라 아예 수습기간의 기간과 감액 정해놔야 돼요. 실제 삼십 퍼센트는 너무 과하잖아. 근데 그리고 계약서를 들이밀면 누가 계약서를 안 해요? 내가 취업을 해야 되는데, 입사를 했는데.
심지어 그게 위법도 아니고.
근데 이걸 가지고 근로계약서 쓰고 나서 무효라고 어디 가봤자
어쨌든 최저임금 이상은 주는데요.
뭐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좀 과하다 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수습기간 동안에 감액하는 것이 이제 사업주에서 비용을 아끼기 위해서 많이 쓰죠. 수습기간 제도와 취지를 좀 알아서 사회 통념상 타당한 범위 내에서 수습 제도를 썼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수습 그거를 수습을 적용한다는 내용이 근로계약서에 명시가 되어 있어야 감액이 가능합니다.
없으면 안 되죠. 아, 제일 중요한 건 마지막에 하네.
네. 응.
끝까지 보셔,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하이라이트입니다.
중요한 건 마지막에 있습니다.
네.
일 년 미만 계약직인데 수습 감액을 적용했다. 노동법 위반이니까 노동청으로 신고 고고. 네, 그럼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